강원도 인제군 점봉산, 수수한 산세가 푸근하게 품어 안은 곳, 곰이 배를 드러내고 누운 모습을 닮은 곰배령입니다. 거기서 가장 높은 데 자리한 강선마을, 열 가구쯤 사는데 이 통나무 집에는 그중 가장 오래된 터줏대감이 살고 있대요.
야, 배산임수 명당에 사시네요.
자, 간다. 뛰!
뭐야 이거, 저 골프 치시는 겁니까?
네, 공 가지러 냅다 달려가는 요 두 녀석이 전속 캐디입니다.
음.
멀리 보낸다.
골퍼는 어룡 씨. 하루 이틀 호흡 맞춘 게 아닌 것 같죠?
곰배령에서 골프라니, 아, 이거 신선한데요?
오, 땡 선수 잘 뛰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옳지. 옳지. 공 놔야지. 옳지. 자,
빨리 쳐줘요. 아, 다음, 다음 호약 언제 갈 거야, 정말.
쉴 틈 없이 재촉하는 강철 체력 땡이.
빨리 하라고. 짱아, 나 보지 말고 공 봐.
공보다는 아빠 바라기 짱이.
공. 옳지. 땡이 안고, 짱 안고. 요렇게 있는데 좀 더 까만 털 색깔이 진한 아이가 엄마. 그러니까 몸집은 작아도 얘가 아홉 살. 이름은 짱. 그리고 요 녀석은 조금 그 몸 덩치가 좀 큰데 이 아이는 딸 땡. 땡이는 일곱 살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둘이 합쳐놓으면 짱땡. 아싸, 짱, 짱땡이다. 그러지. <laughs> 그래서 이름을 짱땡이라 지었어요. 짱이는 귀부인 같은?
꼬리를 흔들어도 품격 있게 조신하고 다소곳한 짱이.
땡이는 흥이 많은 친구, 모험심도 강하고.
일단 몸으로 부딪히고 보는 선머슴 스타일. 필요할 땐 애교도 넘친답니다.
모녀가 생긴 건 쌍둥이 같은데 성격은 참 다르네요.
네, 성격 파악했으니까 다음 라운드 가볼까요?
소개 받고서 다시 보니까 애들이 더 잘 보이네. 예. 공 잘 맞는 애가 땡이죠, 땡이.
그쵸.
짱아 화이팅! 짱! 뒤! 오!
이번에도 공 잡은 건 땡이. 쏜살같이 물고 와 또 졸라요.
아유, 우리 저 짱이 어쩌죠?
어, 걱정하지 마세요. 몸 쓰는 건 땡이가 잘해도 꾀는 짱이가 한 수 위 미리 가 있는 거죠.
음. 아, 음.
짱아 봐요. 자기가 기, 승부, 승부가 안 나니까, 음. 못하니까 기다리고 있는.
자, 이번엔 짱이 선수 승산이 있습니다. 자, 공이 날아오는 순간 슬라이딩!
자, 몸살이지 않는 저 승부욕 보세요. 예, 모래바람 일으킨 보람 있나요?
이야,
오, 가져오잖아. 오. 옳지. 짱아, 이 점. 이 점 줄게. 아, 오늘 좋았어. 슬라이딩이 멋있었어. 잘했어. 짱아, 잘했어.
음, 멋진 승부였어.
물 먹자. 가서 물 먹자. 물 먹자.
어우, 갈증이 날만도 하겠어요. 물 마시러 간 곳은 골프 필드 바로 옆 계곡입니다.
야, 이거 완전 자연산 식수대 맞죠?
그럼요.
아, 아니 물이 어떻게 저렇게 맑아요?
일급수를 식수로.
이야.
맛있지, 물? 목말랐어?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 잘 먹는다.
아유, 역시 땀 흘리고 마시는 물은 꿀맛이야. 냠냠, 아우, 달다 달아. 응.
다 먹었어? 아이고, 물이 신선하고 이게 괴어져 있는 물이 아니고 이제 흐르는 물이라 아이들한테는 오히려 자연스럽죠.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흐르는 물 속에서 이렇게 발을 담그면 좀 마음의 좀 어떤 편안함도 있을 것 같아. 자유로워지니까.
물 마시러 온 김에 짱이 개인기 하나 보여주겠답니다.
아유, 잘 먹는다. 콩 던져줄게. 받아. 짱아, 받아.
아유, 저거를 가져온다고요?
네, 짱이 수영 실력 짱이죠?
이야, 진짜 짱이네.
물살이 세지 않고 또 얕아서 종종 수영을 즐긴대요.
음,
아이고, 잘한다. 오, 잘해, 잘해.
저게 바로 이저 개헤엄의 정석 아닙니까? 아, 실력 좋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해? 던져?
마당에서는 땡이한테 그렇게 공을 뺏기더니 물속에선 짱이가 짱. 땡이는 물을 안 좋아한대요. 근데 아직 계곡물이 차가울 텐데 왜 이렇게 즐기죠, 수영을?
그쵸?
짧은 거리. 옳지. 아이고, 잘했어. 그만하자, 추워. 짱아, 그만하자. 옳지. 잘했어. 아이고, 춥다. 가자. 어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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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추. 어추.
햇살이 좋아 물놀이를 허락한 건데 행여 감기라도 걸릴세라 얼른 수건부터 챙깁니다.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어쩜 좋아. 아이고, 추워. 아이고, 아이고, 추워. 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좋아해. 안아줄까? 옳지.
이야, 엄청 저 다정하시네요.
자, 우리 짱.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마당과 계곡을 오가며 공놀이 제대로 즐겼습니다.
아이고, 좋아. 아, 시원해? <laughs> 아직은 춥지?
이제 짱땡이네 구경 가볼까요?
와, 동화 속에 나오는 무슨 그런 집 같아요.
굵직한 통나무와 흙을 번갈아 쌓아 올린 이 집은 어룡 씨가 직접 지은 거랍니다. 하이라이트는 넓게 낸 창문.
음,
요즘 디자인이라 해도 손색 없죠? 근데 무려 이십오 년 된 집이랍니다.
진짜예요?
네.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야, 이거 저 보통 감각이 아니시네요. 워낙 산골이라 이 자재 마련도 그렇게 쉽진 않았을 텐데.
나무는 밖에 외부에서 저 실어온 거고, 흙은 여기 있는 흙 가지고 한 거예요. 이 땅에서, 이, 이 터에서 나온 흙 가지고 벽을 바른 거예요. 세월이 흘러서, 어, 나무가 많이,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삭은 부분도 있는데 아직도 짓는 중이에요.
애정이 저 남다르시겠네요.
네.
집 안도 좀 궁금한데.
저희 집에 지금 옛날 집에 이 대문 소리가 난 좋았어요. 그래서 나무로 직접 송판을 그 제재소에서 사다가 일부러 짜서 이렇게 만든 건데, 이게
아, 이, 이 정겨운 사운드.
네.
예.
요새는 정말 듣기 힘든 소리잖아요.
그렇죠.
집안 내부도 감성 충만입니다.
오, 기가 막히네, 정말.
벽지와 장판 대신 전부 흙을 발랐고요.
네.
나뭇가지와 돌덩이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했습니다. 그중 최고는 자연 풍경을 담은 이 통창.
이렇게 밖을 보고 멍 때리고 할 때 쓰여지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참 좋아요. 음.
가장 좋아하는 창문 바로 밑에 짱이와 땡이의 보금자리가 있습니다. 따로 방도 하나 있습니다. 어룡 씨의 전용 공간.
혼자 쓰시기에는 좀 널찍한데요. 어우, 근데 참 깔끔하시네요.
네.
원래 이렇게 저 혼자 조용히 사시는 거를 좋아하셨나 봐요.
타고날 때부터 제 성품이 좀 온유한 성품을 타고난 것 같습니다. 사회 경쟁적인 부분에 있어서 도시에서는 그, 그런 부분이 갈등의 요인이 되는 것 같고,
대학 다니고 직장 생활하며 젊어서는 도시 생활만 하셨대요. 취미로 암벽 등반하러 곰배령에 왔다가 한눈에 반해 눌러 앉았답니다. 왜 머리에서 종소리가 울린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 정도로 느낌이 확 왔대요. 여기라면 평생 즐겁게 살겠다 확신이 들었대요. 무엇보다 급할 것 없는 곰배령의 시간이 평소 느긋한 어룡 씨와 딱 맞았답니다.
생각보다 이 많은 사람들이 느리게 사는 삶을 그리워하거든요. 그걸 실행에 옮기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요.
사실 서른다섯 살에 산으로 간다고 하니까 다들 말렸대요. 근데 지금은 다 부러워한답니다.
네. 음.
근데 그나저나 이거 한참 봄인데 난로 오를 때네.
아, 예전에는 여기가 육 개월이 겨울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기후변화가 생기면서도 그래도 역시 겨울은 한 두 달 정도는 길어요. 그래서 봄이 아주 늦게 와요.
오월 초에 촬영했는데 곰배령은 그때 꽃샘추위가 막 지나갔을 정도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벚꽃도 그때 막 피었고요.
야, 덕분에 저 저희가 꽃 구경 한 번 더 하겠네요. 그죠?
꽃만 늦게 피는 게 아니라 봄맞이도 이제 시작. 오늘은 대대적인 작업을 한다네요. 준비물은 대형 호스.
아유, 아유, 이렇게 큰 걸 더 어디다 쓰시려고? 아니, 어디서 물을 저 끌어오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어, 물이 이미 나오네?
우리 물은 저 산꼭대기에 있어요. 저 산꼭대기에서 물이 내려와서 냇가를 건너서 하나는 땅속으로 집으로 들어가고 하나는 이쪽으로 올라와 있어요. 땅에서 솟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이 호스는 집이 아니라 마당으로 연결된 물이라는 거죠.
아니, 근데 이 호스로 뭘 하시는 거죠?
호스가 검은색이잖아요.
예, 예.
태양열을 받으면 호스 안에 물이 데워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아직 초봄이라서 온수가 필요해서 이 방법을 쓰시는 거랍니다.
그렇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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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새네, 물이 새. 이거 한두 군데가 아닌데. 일일이 이거 저 땜질할 수도 없고 이거 어쩌나?
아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봄이면 의뢰 이런 일이 있대요.
아, 그래요?
가을에 해체했다가 봄이 되면 이걸 다시 재설치하는데 물을 충분히 빼놓지 않으면 이런 일이 생겨요.
음.
얼어가지고.
당황하지 않고 찢어진 부분만 잘라낸 뒤 다시 연결해주면 됩니다. 한두 번 해본 실력 아니라는 게 티가 나죠?
그러게요. 뚝딱뚝딱 쉽게 하시는데요.
그걸 지켜보는 두 녀석, 눈치가 빤해서 다가가지는 않는데요. 특히 귀부인 짱이는 세상에 얌전합니다.
땡이는 몸이 근질근질한 것 같은데요. 땡아, 지금 아빠 바빠가지고 못 놀아줘. 우리 땡이, 아이고, 그만하고 이제 착하지? 그만.
어, 낑낑거리네. <laughs>
땡이 왜? 왜? 뭐? 일을 한 다음에 놀아야지. 이거 빨리 설치해야지. 따뜻한 물 나와야 목욕하지. 빨리 목욕해야 그냥 예쁜 냄새 날 텐데.
아빠가 뭐라고 해도 지금 당장 놀고 싶은 땡이 앓는 소리가 통하지 않으니까 슥 자리를 피하네요.
어? 포기했나? 집으로 가는데요.
그럴까요?
땡이가 찾아간 곳은 나무 계단 밑. 나 삐쳤어! 시위하는 거죠. 땡이가 안 보이니까 엄마 짱이 일단 두리번 거려 봅니다. 이 상황을 알 리 없는 어룡 씨, 호스 연결 작업 마무리합니다.
만세.
지금 만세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땡이 어딨어? 짱아. 짱아야, 땡이 불러봐봐. 땡이 불러.
이야.
짱이가 딸내미 땡이를 목청껏 불러봅니다. 그러자 신이 나서 달려가죠?
아빠, 저 부르셨어요? 저 여기 있어요.
옳지. 왔어? 삐진 거지. 안 놀아준다고. 어, 삐졌어? 아이, 그러지 마. 안아줄게. 으.
짱이도 챙겨주셔야죠.
잠깐 내려가봐. 짱, 짱, 띠, 땡.
엄청 저 예뻐하면서도 놀아줄 때와 아닐 때는 확실히 선을 그으시네요.
주인이 이제 엄해야 돼요. 그럴 때는. 너희들이랑 놀 때 아니야. 어, 나 지금 나는 일할 때야. 이런 거죠.
어룡 씨는 반려동물일수록 교육이 중요하다 합니다. 돌봐야 하는 존재이기 이전에 공존하는 관계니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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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러면 그게 바로 식구 아니겠습니까?
음, 다행히 또 잘 따라준대요. 처음 연을 맺던 날도 땡이의 됨됨이에 반했답니다.
음.
땡이가 갖고 있는 성품이 너무 좋은 거예요. 모든 사람을 친구로 사귀는 그 능력을 갖고 있어요. 제가 데려가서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렸어요. 그랬더니 곧바로 그 자리에서 승낙을 하신 거예요. 땡이 혼자 외로우니까 짱아도 같이 데려가서 함께 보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권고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짱아를 함께 데려오게 됐죠.
엄마인 짱이까지 함께 데려오기로 마음먹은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답니다.
짱아는 파행을 두 번을 당했어요. 처음 봤었던 상황이 큰 진돗개 옆에 묶여져 있었어요. 방 안에서 실내에서 곱게 자라던 아이가 자기보다 몇 몸집이 큰 아이가 늘 거칠게 짖는 아이 옆에서 있는 상황이 참 공포였을 것 같아요.
마음의 상처 덧나지 않게 애지중지 키운 게 어느덧 칠 년.
오죽 애정을 많이 주셨을까요? 두 녀석 다 구김살 없이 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게 다 사랑받고 자란 티 아니겠습니까?
놀고 일하다 보니 끼니 때가 됐네요.
밥을 꺼내줘야지. 어이구.
아이들 먼저 챙깁니다. 사료를 꺼낸 곳은 다름 아닌 아궁이 속.
아니, 사료가 왜 거기서 나와요?
쌀보다 더 귀하게 사료를 보관하신대요.
아,
밥 먹읍시다. 똑같이 싸우지 않게. 준비, 준비. 먹어. 밥 먹어.
밥 먹을 때도 서열 구분하지 않고 똑같은 밥그릇에 똑같은 양으로 주신대요. 그리고
맛있어?
다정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기. 다 먹은 후에는 폭풍 칭찬하기.
오, 그치? 음. 아, 잘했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땡이도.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어이구, 잘 먹었다. 트림도 해. <laughs> 트리 이렇게 하고 트림 하나? 잘 먹는 것도 그것도 좋은 일이니까. 안 먹으면 또 그 마음고생 하잖아요. 평상시 잘 먹여서 병원 안 가게 하는 게 최고로 잘 키우는 것 같아요.
어룡 씨도 저 식사하셔야죠.
나물 뜯으러 갑시다. 무엇을 먼저 뜯을고.
대문에서 한 대걸음 따로 텃밭 갈 필요가 없답니다.
금낭화라고, 얘가 요 꽃인데 요거를 이제 어른들이 이거를 나물로 드셨어요. 근데 지금은 먹거리가 많으니까 풍족하니까 여기까지 손이 안 가는데 예전 분들은 귀하게 이거 쓰셨나 봐요.
금낭화? 좀 처음 들어보는데요.
생소한데 예쁘지 않아요?
네.
씨 뿌린 적도 없는데 자연적으로 자랐대요.
아, 진짜 귀한 거네요.
희귀나물은 집 주변에 더 있습니다.
오, 연하다. 백지예요. 백지. 백지 잎이에요. 이건 명화자다. 명화자. 명화자. 응, 명화자를.
데치면 연한 쌈이 되는 명화자 역귀, 산의 소고기 섬고사리, 비타민 덩어리라는 개미취까지 곰배령이 주는 선물이랍니다.
아, 좋네.
어, 이건 쑥이다. 쑥, 쑥, 쑥. 이거 하나 알겠다, 이거. 이거. 어, 그쵸?
나물 종류도 다양하겠다. 다 자연산이겠다. 어떤 음식이 만들어질지 기대해 봅니다.
밥을 먹읍시다. 밥을 먹읍시다.
주방 살림이 간소해서 요리와는 거리가 먼가 했는데 뭐 어느새 부침개 반죽이 똑딱. 아, 소리까지 너무 좋잖아요.
아, 이거는 당귀전인데 연한 순이 나올 때 이렇게 하면 어, 좋은 식재료가 되죠, 이게.
어, 진짜 능숙하신데요.
아니, 그리고 당귀를 전 해 먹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당귀전 말고 다음 메뉴는 산나물 비빔밥.
호호.
고추장 크게 한 숟갈.
탁 해서.
거기에 참기름 빙빙. 줄 서서 먹는 맛집 부럽지 않답니다.
아이고야.
이야, 정말 밥상 가득 봄을 담았네요.
짱이 땡이는 아빠 밥상에 관심이 없습니다. 탐낼 밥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죠.
음.
맛있지? 땅아, 먹고 싶지?
달걀 프라이까지 넣어서 슥슥 비벼주면
기가 막히죠. 군침 돈다. 음,
어우, 진짜 군침 돌아서 방송 못하겠네. 아는 맛이라 더 괴롭네요, 그죠?
아,
어우.
음, 너무 맛있어. 짱땡, 최고 최고. 먹고 싶지? 너, 너희들 안 먹잖아, 그지? 엄청 맛있어.
음, 아빠 밥은 아빠나 많이 드세요.
우리 짱땡이가 이런 걸 또 다 먹을 줄 알면 나누겠는데 천만 다행스럽게도 못 먹어요. <laughs> 그래서 나는 나 혼자 먹으면서 리액션을 아이들하고 하면 쟤네들이 못 들은 척해요.
지금 밥 먹고 있어서 뭐라.
혼밥인데 분명히 이렇게 하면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먹을 때가 아니니까.
곰배령에 서서히 해가 저물어갑니다. 받은 짱땡이보다 주는 어룡씨가 더 행복해 보입니다.
잘 자, 알았지? 응. 땡이도 잘 자. 오늘 재밌게 놀았어. 음, 어, 좋았어. 감사해.
오늘 하루도 두 녀석과 함께 평안하고 평탄하게 마무리했으니 이보다 더 감사한 일이 없다고 합니다. 곰배령의 밤은 편안합니다. 본격적인 하루 시작해봐야죠.
계곡물 소리 기가 막히네요, 정말. 하하.
정신 번쩍 드는 그 소리 따라서 어룡씨 출동합니다.
세수하는데 이걸 입고 있으면 안 되지. 세수하는데.
아, 여, 여기서 세수를 하는 거예요? 야, 자연인이네, 자연인.
세수물 스케일 보세요.
오.
엄청 크죠? 이 맑은 계곡물이라 비누도 필요 없대요.
아이고, 시원하다.
아,
수건으로 쓱쓱 닦아 마무리.
아버지 신수가 훤하시네요.
아침을 이렇게 열면 머리가 맑아져. 그리고 생각이 많으니까, 생각이 많으니까 찬물로 씻고 나면 머리가 아주 개운하지. 아주 좋아.
개운한 아침을 맞이한 어룡 씨. 계곡을 따라 발걸음을 옮기는데요.
어? 웬 그네가 있네요?
봄이면 딱 이 자리에 꽃비가 내려서 꽃비 그네라는 이름도 있대요. 어룡 씨가 직접 만들어서 여기 매달아 뒀답니다.
음,
사실 어룡 씨는 십육 년 전까지 이곳 곰배령에서 부인과 아들과 함께 살았대요. 그네를 만든 것도 가족을 생각하면서였죠.
아, 난 이 도시 생활을 하지 않겠어. 아, 정리하는 마음으로 있을 때 마지막 아이에게 그 놀이터 가서 이 그네를 태워줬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막상 곰배령에 들어와서 있어 보니까 아, 아이가 이제 생각나는 거야. 어, 눈에 밟히는 거야. 그래서 이 그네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혼자 바람 부는 날 그네가 혼자 이렇게 노니는 거 보면 외로워 보여서 그 엄마 그네를 어, 설치해 놓은 거예요.
그리운 마음 둘 곳 없을 때 보려고 만든 그네 한 쌍. 어룡 씨는 아직도 그네를 밀어주던 그날의 어린 아들이 눈에 선합니다. 가족 생각 간절하면 차 한 잔 음미하면서 마음을 달래봅니다.
같이 사시면 좋을 텐데 왜 곰배령에 혼자 남으셨을까요?
아, 아이가 이제 태어나고 아이가 성, 성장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숲에서 아동기를, 그러니까 유아기 그 아동기를 보내, 보냈으니까 그 충분히 그, 음, 그 정서적으로는 완성됐겠다 생각이 들어서 도시에서 학습을 하는 게 좋겠다. 그게 최종 결론이었어요.
가족과 함께 도시로 나갈까 고민도 했지만 아들에겐 아들의 인생이 있고 나 자신의 행복도 중요해지더랍니다. 다행히 아들은 멋진 청년으로 자라줬죠.
땡, 땡. 우리 땡이 차 마시자. 여기 앉아. 우치. 짱아, 이리 와. 점프. 우치. 우쭈, 우쭈, 우쭈. 어이구.
이제는 아들 못지않은 두 딸이 있잖아요.
힘들어. 여기 앉아.
아빠 곁엔 저희가 있어요.
우리 땡이가 하나 줄까? 옳지. 짱아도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 더, one more.
맛있어? 아이고, 나는 차만 마시고 너희들은 그거 마시고 좋네.
돌이켜보면 적막한 산골 생활이지만 외롭진 않았답니다.
깜깜한 시간에 들어왔을 때 차가 이렇게 돌아서 마당까지 들어오면 아이들이 한 놈은 이쪽으로 오고 한 놈은 뒤로 차를 따라 들어와서 같이 앞뒤에서 이렇게 마중을 해요. 제 차를 막 이렇게 돌아, 빽빽빽빽 돌아줘. 그럴 때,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 아주 가끔은 이렇게 뭉클할 때가 있죠. 음. 특히 그게 같이 살면서 가장 큰 보상인 것 같아요.
요 자그마한 녀석들, 함께여서 누리는 보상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해준답니다. 목욕까지 마치니 나른하네요. 낮잠 자냐고요? 아니요. 할 일이 남았답니다.
아니, 미용을 언제 하시고 안 하신 거예요? 한 일 년은 되신 것 같습니다.
그래 좀 더벅머리긴 했어요. 그죠?
우리 짱아가 아주 잘라놓으면 이뻐요.
짱이 털이 워낙 숱이 많고 길게 자라서 최대한 짧게 치는 게 관건이랍니다. 겨우 내 묵은 털이 이만큼.
어휴.
그 와중에 살릴 포인트도 있죠.
애교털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애교털? 뽐내려고 남겨놓은 털.
바리깡도 저 능숙하게 다루더니 가위질도 정말 잘하시네요.
그쵸? 빗질로 마무리해서 애교머리 묶으면 완성.
네. 이야, 감이 있으시다.
짱아, 괜찮다. 야, 가자. 짱아, 가자.
어, 몸이 가볍겠다.
<laughs>
짱아.
한결 가벼워진 우리 짱이 제대로 한번 봅시다.
이야, 짱이 너 미인 맞구나, 미인. 아빠, 다음엔 제 차례예요.
아우, 우리 땡이도 예뻐지자.
짱이. 서로가 말은 통하지 못하더라도 늘 내 곁에서 나를 응원하고 지지해주고 반겨주고 사랑을 일방적으로 주어요. 열 번이면 열 번을 달려와요. 우리 짱땡이는 나에게 기쁨, 즐거움, 행복.
좋은 말 다 갖다 붙여도 부족합니다. 우리 사이는 그냥 아싸, 짱땡, 이게 답인가 봐요.